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아, 상당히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 제가 요즘 방송을, 유튜브 방송을 또 몇 군데 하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아, 여유가 많이 없어서 어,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좀 자주 등재를 하도록 하고요. 금일은 제이백사십일 편 중투호 아가씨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품종이죠. 대한민국 춘란 명감 태극품 중에서도 상위 오 대 태극품에 늘 등재되어 오는 그야말로 명품 중에 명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짙은 녹복륜과 또 극황색 바탕에 선명한 무늬 대비가 아주 매력적이고요. 여기에 단정미 넘치는 수려한 중수엽의 자태가 후육질의 넓은 잎장과 잘 어우러지면서 한층 더 품종의 격을 더하여 작품으로 승화될 수 있는 그러한 명품종이 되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저희 화소정에서 출품해서 함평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에서 어, 우리나라 최고의 상이죠. 영예의 대통령상을 수상합니다. 그리고 각 예배품 전국 대회에서 아마 최다 대상력을 보유하고 또 최다 수상력을 보유한 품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종력이 엄청난 품종이 되겠죠. 자, 오늘 아가씨 촉수는 세 촉이고요. 최대 잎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최대 잎폭이 일 점 영, 아, 잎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십사 년생 잎장 다섯 장, 이십삼 년생 잎장 네 장, 이십이 년생이 잎장 다섯 장이고요. 뿌리는 총 열네 가닥, 티알유는 백 퍼센트고요. 등급은 평균 이 점 오 등급으로 판매가는 백팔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가닥수 충분하고요. 생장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상태 참 좋네요. 자, 그리고 전진촉 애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진촉 지금 우측편에 애가가 토실하니 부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리가, 어, 위치가 약간 미치기 때문에, 어, 저것은 판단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저라면, 어, 제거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밑자리이기 때문에 판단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가씨 역시 아가씨입니다. 극황 바탕에 진녹의 테두리가 무늬 대비 아주 또렷하고 시원합니다. 깨끗하죠. 잎 상태도 배양이 참 잘 됐습니다. 지금 반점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이래서 역시 아가씨 아가씨 하는가 봅니다. 자, 오늘 상품은 세촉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생 잎장이 다섯 장이 출하됐기 때문에 어, 세촉에서 내년 이십오 년도 신화가 출하되면 다섯 장급 어, 무난할 것 같고요. 어, 잘만 다듬어 가시면 향후 한 이 년 정도면 어, 작품으로 전시회에 출품해도 되는 오늘 상품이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상품은 어, 지금 세력을 이제 받았습니다. 다섯 장이 나왔기 때문에 향후 한 이 년 정도만 어, 다듬어 가시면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예외 전시품으로 출품이 가능하고요. 또 아가씨 종자목들과는 틀립니다. 어, 짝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내년 이십오 년도쯤 되면 어, 세력 일 등급의 아가씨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오늘 상품이 되겠습니다. 오늘 아가씨 어, 종자가 없으신 분들 꼭 한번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